호주에서 한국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김치 냉장고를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김치 냉장고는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 그 새 제품을, 유명한 땡땡 브랜드의 그 새 제품을 구입하려면 한 3,000불 이상 줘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도 중고로 예전에 몇백 불짜리를 오래된 걸 사서 쓰다가 금방 망가져서 사용을 못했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제품은 알디에서 파는 냉동고입니다. 냉동고. 예. 냉동고인데 지금 이게 저희가 그 새 거를 129불에 구입을 했습니다. 예. 아마도 제 기억에는 149불인가에 판매했던 것 같은데, 여기 기간이 살짝 지나서 이제 디스카운트를 하면 129불에 자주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쉽게 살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여기 보면 control board에 온도가 지금 마이너스 15, 12도라고 나오는데, 이 12도가 영하 중에 제일 높은 온도예요. 네. 지금 12도를 1.5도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잠시 이거를, 네, 지금 마이너스 12도를 표시하고 있는데 이게 제일 높은 영하 온도입니다. 그래서 잠금을 여기 3초 정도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3초 정도 꾹 누르면, 예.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C 온도 표시되어 있고요. 여기서 하면 마이너스, 아이고 지나갔네. 12도로 맞춰주고요. 이게 영상 1도에서는 저희가 이걸 한 두 달 정도 사용해 봤는데 영상 1도에서는 김치가 안에서 많이 익더라고요. 온도는 차가워도. 하지만 영하로 떨어지면 얼겠죠. 아이, 또 지나갔네.
24도가 제일 차가운 온도에 이제 1도, 2도, 3도, 4도 하고, 그래서 영하 12도로 이렇게 맞춰놓고, 예, 다시 잠궈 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컨트롤러를 연결해야 되는데, 자, 저희가 오늘 사용할 컨트롤러는 잉크버드 제품의 요 컨트롤러입니다. 이베이에서 55불 정도 주고 샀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찾아보니까 나름 컨트롤러 중에서도 뭐 좀 심도 있게 만든 제품이더라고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잉크버드에 대한 여러 가지 리뷰도 많이 나오고 제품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 나쁜 제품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처음 써보는데 설명서에 관련된 것도 잘 돼 있고요. 자세하게 많이 돼 있거든요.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기본적인 세팅하는 걸 한번 쫙 읽어보면 뭐 중요한 요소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 이 선들도 두꺼운 케이블로 돼 있어서 좀 내구성이 좀 뛰어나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쿨링하고 히팅 이래가지고 두 가지 히팅과 컨트롤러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 위에 있는 부분은 현재 커런트, 현재 온도를 표시하는 거고요. 이거는 세팅 온도. 자, 이 온도에 맞춰 놓으면 이 온도가 되면 이게 자동으로 전원이 꺼졌다가 다시 또 이 온도가 지나가면 다시 전원이 들어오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팅은 이쪽 버튼을 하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걸로 이쪽 케이블로 메인 전원에 넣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로 사용할 냉동고를 여기 쿨링에다가 꽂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센서, 요즘 센서를 제가 여기 센서를 안에다 넣어놨는데 좀 치우고, 아내가 많이 한국 가정집은 대부분 뭐 이렇겠죠? 예. 해서 저희 센서를 이 안에다가 이렇게 완전히 바닥에는 닿지 않을 정도로, 여기에 센서인데, 예, 온도 센서죠. 예, 바닥에는 다 완전히 닿지 않을 정도로 안에 한 3분의 2 지점까지 안에 넣어놨어요. 네. 조금 더 정밀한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뒤쪽 부분을 여기를 드릴로 뚫어서 이 센서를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아니면 뭐 이쪽 부분, 위에 부분을 뚫어도 상관없습니다. 집어넣은 다음에 거기를 마감 처리를 잘 하면 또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뭐 지금 이렇게 여기에 고무 테두리 마감도 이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사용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 잘 사용했고요. 예. 그래서 이게 완전히 바닥에 닿으면 너무 차갑고, 그리고 또 윗부분에 있으면 여기 위에는 안쪽보다 공기가 좀 따뜻하기 때문에 온도 측정이 약간 좀 느린 감이 있어요. 그래서 한 중간 이상 지점까지 밑으로 내려서, 예, 이렇게 해놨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세팅은 이제 메인 파워를 빼고 이 컨트롤러에 파워를 꽂죠. 꽂으면 이렇게 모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처음에 꽂았을 때, 처음 사용할 때는 이게 아마 처음 초기 모드로 돼 있을 텐데, 이 초기 모드에서 지금 현재 온도가 1.2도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세팅해 놓은 온도가 1.2도. 그래서 지금 1.2도에서 1.1로 1.0으로 내려갔죠. 지금 이제 영하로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지금 상태에서는 0.8이고 다시 또 올라갔네요. 지금 상태에서는 여기를 꽂아 놓죠. 자, 그러면 이제 냉장고 케이블을 연결해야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서 마이너스 12도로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0.6으로 떨어졌습니다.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너무 영하로 떨어지면 이 안에가 얼기 때문에 이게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는 컨트롤러 장치입니다. 자, 세팅된 온도 1.2에서 지금 마이너스 0.89 이렇게 온도로 올라갔는데요. 올라간 거죠. 그랬더니 자, 냉동고에 전원이 들어와서 다시 세팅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세팅 모드 1.2보다 영하 1.2보다 더 떨어지면 또 전원이 꺼지겠죠. 이런 상태를 반복하면서 이 냉동고가 얼지 않고 김치를 잘 보관할 수 있도록 스스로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예. 그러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